자, 머슬핏티비! 안녕하세요, 머슬핏티비입니다. 오늘 간만에 중학교로 유튜브 강의 또 나왔습니다. 오늘 학교는 광덕중. 지금 걸어 올라가고 있습니다. 유튜브.
아, 유튜브. 아, 오셨구나.
네. 자, 지금 광덕중 친구들 영국해병대 체력 테스트 팔굽혀펴기 도전합니다.
좀 쫄린다.
이름 뭐야, 우리 친구?
이진서요, 이진서.
이진.
서요, 서.
이진서.
저 이름은 신재희입니다.
신재희.
예, 진우진입니다.
신.
진우진이요, 진우진.
진우진. 우리 친구 몇 개까지 할 수 있을 것 같아요?
저 잘 때까지 할 수 있는데요.
잘 때까지. 그래, 우리 친구.
어, 저녁밥 먹을 때까지 할게요.
저녁밥 먹을 때까지. 자, 우리 친구.
죽을 때까지.
죽을 때까지. 오케이.
아, 약간 좀 같이 잡아줘.
자, 준비. 투, 원. 올라오고.
사람이 죽는다.
자, 응원해주고. 운동선수인데 오십 개 내야지.
맞아, 우리 인간이
우진아, 오십 개 내야지.
뭐 거의 탈락할 사람도 있는데. 자, 사십 개.
탈락할 사람도 있는데.
좋아, 좋아. 다 왔어, 다 왔어. 오십 개. 자, 우리 친구.
네.
우진이 어땠어, 방금?
힘들었어요.
힘들었어?
네.
좀 더 할 수 있다며? 안 되겠어?
네, 최대요.
오케이. <laughs> 자, 우리 친구들 총 몇 명이죠, 지금?
이십팔 명이요.
이십오 명.
이십팔 명? 이십팔 대 일. 팔씨름. 이길 수 있겠어요, 여러분들?
네. 그냥 이기죠.
광덕중 중학생 이십팔 대 일 팔씨름 대회 지금 시작합니다.
치킨 내기.
응원해줘야지, 여러분들. 자, 심판.
시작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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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와. 시작.
힘을 줘, 임마.
아니, 다 끊었잖아. 시작. 시작. 시작.
놀림 받고 있어요.
시작.
야, 얼굴 빨개진 거 뭐야 이거? 여자 만났냐?
민정이 한 번만 더. 빨리 빨리 빨리.
자, 뭐 한 판 번외로 한 판 더 할 친구 있어요?
네, 힘 빼시고. 아, 좋습니다. 시작.
자, 이렇게 광덕중 유튜브 강의 마치고 집에 돌아갑니다. 강의 나온 학교마다 다 개성이 있는 것 같아요. 다음에 더 재밌는 영상으로 찾아뵙겠습니다.